오늘 또 곱게 단복을 차려입으신 저희 보살님들하고 함께 자리를 했는데요. 자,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팀장님, 그 이렇게 다 같이 모이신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지장 지장회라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장회에 대해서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계사 지장법회 제사팀 팀장을 맡고 있는 지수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우리 지장법회 활동하면서 올해 지금 한 이십팔 년 정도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조계사의 여러 가지 사중에 뭐 행사, 또 저희 제사, 또 제 부처님한테 과일 올리고 뭐 일반 행사는 다 거의 다 참석하고 봉사하는 단체입니다.
아, 네, 그렇군요. <laughs> 조계사에서 아주 중요한 업무를 맡고 계시네요. 주로 하시는 업무가 이제 법회 준비를 하거나 뭐 진행하거나 이런 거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그것도 있고요. 저희가 영가 돌아가신 분들을 사십구제하고 천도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매주 이렇게 모이셔서 이렇게 업무를 하시는 건가요?
매주라기보다는 매일이죠.
아, 매일이요.
예.
아, <laughs> 대단하십니다.
<laughs>
그 제가 진우 스님하고도 인연이 되게 좀 있으시다고 들었었는데 어떤 인연이신가요?
저희가 처음에 이제 모르고 대웅전에 갔는데 거기서 이제 저희가 관음시식을 제일 날인데 관음시식해서 의식 준비를 해야 되는데 스님들이 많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하고 그냥 저희는 바쁘니까 그냥 저희 일을 하고 있는데 백팔 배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백팔 배 하면 또 지장법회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머 그럼 우리도 해야지 해가지고 그냥 동참하게 됐어요. 예.
그 동참하시게 된 게 그러면 기간으로는 얼마나 하신 거예요?
천일기도 지금 넘었잖아요.
아, 그러면 천일이면
예, 총원장 스님과 천일기도 동참했어요.
천일이면 삼 년이 좀 넘는 시간인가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아, 참 대단하십니다.
그, <laughs> 아니, 뭐, 마- 말씀 나누시죠, 혹시. 그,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 보살님, 그 총무원장 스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잘, 저도 잘, 뭐, 잘 뵙지, 뵙, 뵙, 뵌 적은 없는데, 총무원장 스님 어떤 분이신지 한번.
총무원장 스님 아주 존경하고 있기 때문에요. <laughs> 참 훌륭하신 스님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삼 주년 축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총무원장 스님 사랑합니다.
뭐, 그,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온 지는 지금 오 년 남짓밖에 안 됐고, 예, 반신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전까지는 총무원장 스님 하시면 보통 되게 높으신 분이고 쉽게 만날 수 없는 분이고 그렇다고만 생각을 했었어요.
아, 오 년, 오 년 차가 이제 신입. 아, 네. 네.
근데 같이 백팔 배도 해보니까 옆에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막 아는 사람 같고 그분도 나를 알 것 같고 막 이런 생각도 들다가 어, 백 일 되는 날 한번 부르셔서 얼굴을 맞대고 하니까 그다음부터는 전혀 높으신 것 같지가 않고 그냥 음, 내가 좋아하는 스님, 내, 음, 내가 제, 제 친근하게 느끼는 스님 이렇게 생각하니까 굉장히 그분이 무슨 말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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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렇게 해야 돼 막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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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되게 네 알게 모르게 내적 친밀감이 생겨서 굉장히 티비 나와도 뭐 아는 사람 나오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그런 느낌으로 받고 있습니다.
내적 친밀감이 생기신 거군요. 네.
아, 저는요 지장회의 부회장을 맡고 있는 박성희입니다. 음, 우리 지장회는 우리 어, 팀장님께서 아, 원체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laughs> 흔들리지 않고 잘 이어가고 있고요.
네.
또 우리 총무원장님을 말할 것 같으면은 아, 진짜 지금 여러 총무원 원장님께서 이렇게 맡고 가셔도 이러한 삼천 아니 백팔 하루하루 날마다 이 백팔 배를 하는 모습이 없었었거든요. 했는데 벌써 삼 년이 음, 지난 이 세월까지 계속 하루하루 빠지지 않고 하는 모습이 진짜 존경스럽고요. 항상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음, 총무원장님 사랑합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 <laughs> 예, 건강을 빌겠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아, 모르겠다.
저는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부족한 점이 있을 거예요. 백팔 배는 참여를 한 번 했지만 어, 다른 요리 회원님들이 열심히 하니까 저도 덩달아서 붙여서 열심히 하는 <laughs> 걸로 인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봉사에 열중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바라는 거는 특별히 모르고요. 현재 잘 하고 계셔서 <laughs> 열심히 하시고 옆에서 우리 회원들이나 우리 보살님들하고 같이 친근감 있게 대하시는 모습이 보기 좋았어요. 예, 좀 멀리 떨어져 있는 총무원장 스님이다 생각이 안, 들지 않고 옆에서 우리 같이 항시 어울리려고 하는 그런 음, 총무원장 스님 같아서 어, 옆에 계신 것처럼 항시 저희 마음도 긴장 안 되고 부드럽고 어, 친근감 있고 뭐 친척 같은 그런 높으신 분인데 예, 조금 그런 게 조금 마음이 어, 편해졌어요.
우리 총무원장 스님께서 삼 주년 되셨습니다. 그동안 또 함께 이렇게 호흡 맞추면서 삼 년 동안 그 아주 많은 그 사업을 진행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 총무원장 진우 스님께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혹시 불국사 그 마애 부처님 지금 뭐 하고 계시죠?
네.
일단은 그거를 좀 완성을 해야 될 것 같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laughs> 그래도 삼 년 동안 또 저희가 이렇게 조계사에 이렇게 봉사하는 것도 큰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찌됐건 유튜브나 뭐 티비로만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저희는 실질로 보잖아요. 조계사에서 매일 아침마다. 그게 정말 너무 행복하고 그냥 오래오래 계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 지장회의 앞으로의 뭐 또 계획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한 말씀 해주시죠.
저희는 뭐 계획 이런 거는 매일매일 그냥 일이 있다 생각하면 돼요. 그냥 뭐가 돼도 뭐가 와요. <laughs> 그래서 항상 하나 뭐 넘어가면 또 다음에 뭐가 또 대기하고 있고, 그래서 뭐 또 이거 지나면 괜찮겠지 이런 마음이 아니라 그냥 또 지나가면 또 새로운 게 오는구나 이런 마음으로 그냥 받아들이고 있어요.
오늘 인터뷰 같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앞으로도 우리 지장회 자주 뵙기를 바라고 또 앞으로도 많은 활동, 예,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총무장 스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팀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불자님들 성불하십시오. 성불하세요.
네, 고맙습니다.